팀 스콧 사우스 캐롤라이나 상원의원의 선거운동은 그가 다가오는 모금 이메일에서 토론에 참여하는 것을 암시하면서 그의 서약에 서명하는 것이 형식적임을 암시했습니다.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은 많은 경쟁자들이 경선에 가져온 종류의 소액 기부자 기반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선거운동은 8월 8일에 그가 임계점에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라고 펜스 커뮤니케이션 고문인 데빈 오말리는 성명서에서 말했습니다. 크리스 크리스티 전 뉴저지 주지사는 그 공약을 널리 선전했지만 그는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그가 해야 할 일을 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저는 도널드 트럼프가 2016년에 그것을 받았던 것처럼 2024년의 서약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크리스티는 트럼프의 잠재적인 부재에 대해 이번 주 폭스 뉴스에서 말했습니다. "저에게 유일하게 좋은 일은 그가 다가오는 4분의 1을 가지고 3개의 기소에 대해 장황하게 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저는 말할 시간이 더 많을 것입니다." 이 후보는 아직 그의 선거운동이 최소 4만 명의 독특한 기부자에 도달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전 아칸소 주지사를 지지하는 아서 허친슨 슈퍼 팩는 월요일에 시청자들에게 토론 무대에서 그의 자리를 확보하도록 돕기 위해 1달러를 기부할 것을 촉구하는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음날 투표 임계점에 도달했지만 그의 선거운동은 그가 기부자 최소를 충족했는지에 대해 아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약 요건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후보들은 아직 무대에 오르기 위해 요구되는 최소 투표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프랜시스 수아레스 마이애미 시장은 전국적으로 거의 알려지지 않고 이번 주 더 힐에 토론 무대를 만드는 것이 그의 2024년 희망을 위해 솔직히 가치를 매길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월요일 트위터에 그가 요구되는 4만 명의 기부자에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페리 존슨 미시간 사업가는 기부자를 끌어모으기 위해 가스카드, 빅 겟 리치 콘서트 티켓 등을 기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국적인 인지도가 거의 없고 토론 자격을 얻기 위해 여론조사에 등록해야 할 것입니다. 이 후보들은 아직 첫 번째 토론 무대를 만들기 위해 공화당에 요구되는 점수 중 어떤 것도 충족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래리 엘더 2021년 주지사 소환에서 선두적인 공화당 후보였던 캘리포니아 보수 토크 라디오 진행자는 RNC의 토론 자격 요건을 날카롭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오르막길에 직면해 있습니다. 윌 허드 전 텍사스 하원의원은 경선에서 가장 거친 트럼프 비판자 중 한 명입니다.
그러나 그는 최근 아이오와 공화당 모임에서 트럼프의 부를 밝힌 후 야유를 받았는데, 이는 당이 여전히 지지층에서 인기가 있는 전 대통령에 대한 공격을 거의 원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강조했습니다. 형사법 체계는 협력적인 체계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은 단지 주 변호사의 어깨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워렐은 말했습니다. 사법부가 있습니다. 사법부가 있습니다. 변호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형사법 체계의 구성 요소입니다. 제 사무실에서 변호사들에 의해 이루어진 모든 결정은 사법부에 의해 비준되었습니다. 플로리다 헌법은 주지사가 부정, 위법, 직무 태만, 습관적인 음주, 무능 또는 공무 수행에 영구적인 무능력으로 선출된 공직자를 해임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이전 플로리다의 어떤 행정부도 드산티스만큼 광범위하게 그 권력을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주 상원은 워렐을 복권할 수 있지만 의회는 드산티스와 밀접하게 일치하는 공화당이 통제하고 있고 거의 그의 길을 막지 않았습니다. 워렌의 복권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연방 판사는 드산티스가 워렌의 재판 기록에 워렌 씨의 위법 행위에 대한 암시가 없다고 쓰면서 워렌을 정직시키는 것에 대해 위헌적으로 행동했다고 판결했지만 그는 결국 그가 주 문제에 개입할 권한이 없다고 말하며 사건을 기각했습니다. 주 대법원은 올 여름 초 워렌의 소송을 주 법원에서 기각했습니다. 후보자로서 드산티스는 정부에서 군림하는 것이 최우선 순위에 도달하도록 만들었고 비평가들은 그가 수요일과 같은 에피소드에서 그가 이끌어온 방식과 상충된다고 말하는 약속입니다. 드산티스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법무부의 무기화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 반복적으로 비난하고 주와 연방 검사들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겨냥하는 정치적인 의제를 추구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수요일 아침까지 그녀의 사무실 웹사이트에 게시된 그녀의 전기에 따르면 워렐은 올랜도 지역에서 국선 변호사로 일했고 이후 플로리다 법대의 임사 법학 교수로 근무했습니다. 2020년 워렐은 오렌지 카운티와 오셀라 카운티에 근무하는 당의 주 변호사 후보가 되기 위해 경쟁적인 민주당 예비선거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녀는 그 주의 매우 푸른 지역에서 66%의 득표율로 그해 가을에 당선되었습니다. 보니 그는 형평을 이루고 우리의 제도를 정의로 나아가기 위해 근본적으로 결함이 있는 형사법 제도의 개혁을 가져오기 위해 선출되었습니다. 라고 그녀의 바이오는 말했습니다.
워렐은 접근법이 주의 공화당 지도부와 충돌한 또 다른 개혁 검사인 아라미스 아얄라를 대신했습니다. 아얄라가 어떤 경우에도 사형을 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을 때 당시 주지사였던 릭 스콧은 그녀를 정직시키지는 않았지만 사형 사건을 다른 주 변호사로 옮겼습니다. 드산티스는 올랜도에서 열대 총잡이가 9살 소녀 언론인 그리고 38살 여성을 총으로 쏴 죽인 혐의로 기소되었을 때인 2월에 워렐을 축출할 수 있는 기반을 공개적으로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드산티스는 워렐이 이전의 혐의로 총잡이를 감옥에 가두지 않았다고 비난했습니다. 올랜도의 주 변호사는 당신이 사람들을 기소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어떻게든 당신이 더 나은 공동체를 가지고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효과가 없습니다라고 드산티스는 당시 말했습니다. 수요일 기자회견에서 드산티스는 이전에 기소된 사람들이 저지른 것으로 알려진 작년의 끔찍한 범죄를 지적했습니다. 드산티스는 워렐을 정직 처분하면서 총기 범죄에 대한 의무 형량과 마약 밀매 범죄에 대한 최소 의무 형량을 피하기 위한 패턴 또는 관행을 언급했습니다. 드산티스는 또한 워렐이 청소년들이 심각한 혐의와 감금을 피할 수 있도록 허용했으며 아동 포르노에 대한 타당하고 접근 가능한 형량 강화 혐의 제한을 피했다고 말했습니다. 수요일에 워렐은 플로리다 주지사가 자신의 사무실이 범죄자들에게 너무 관대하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반박하면서 범죄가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드산티스는 자신의 운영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기 위해 결코 손을 내밀지 않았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니키 프리드 플로리다 민주당 대표는 워렐의 축출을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정치적 타격을 입은 직업이라고 부르며 즉각적인 복직을 요구했습니다. 론의 대선 캠페인은 엄청난 규모의 재앙이었지만 그의 문화 전쟁을 위해 법과 질서를 공격하는 것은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닙니다. 라고 프리드는 말했습니다. 드산티스는 워렐을 재고사법순회 판사로 역임한 앤드류 베인으로 교체했습니다. 드산티스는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고 기자회견을 떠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추가 정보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